더블 포스트 안 돼.
하이 누가 하이 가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김현민은
희균이는 하이 가도 어차피 뺄 수가 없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빵빵한데 스텝 백.
아유, 들어왔으면 멋있었을 텐데.
어.
아유, 가운데 가야지. 더블 팀이다.
리바운드 잡아, 리바운드. 어머니 동점 하나 넣어라. 올라, 올라가, 올라가. 나이스 해, 나이스.
야.
카메라가 코너도 오른쪽 코너 좀 안 지켜도 조금 있자. 이쪽으로 하고 좀 따라가자.
이쪽으로.
아, 들어가네.
꼭 올리면 들어가지.
올라, 올라, 올라.
급해, 급해.
이동 2점이야. 이 센터 없는 팀한테. 올라, 올라, 올라.
뛰어, 뛰어, 뛰어!
아야, 왜 그래, 왜 그래?
뭐가 쫙쫙 쏠래.
전화 잡아, 잡아, 그냥 잡아. 오.
야, 우리는 따라할 때는 약간 라인이 나와. 금방 따라해. 그러니까 우리 약간 밀리는 라인이야, 그치?
3점이 오늘 안 들어가네 또. 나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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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돼.
아, 쏘리.
오, 나이, 나이. 잡아, 그냥. 성훈아, 코너 좀 교체해라. 김현민하고.
네. 김현민 형도.
현민아, 김현민 교체 좀 하자.
이현민이 아니고 김현민?
아, 김현민.
내려갈게요.
오,
네, 오늘 같은 날 해야지. 하나, 쌀 들어가야 돼.
파울이야, 엔드야? 파울이야, 뭐야? 준식아, 파울이야? 준식아, 파울이야, 뭐야?
엔드래.
엔드. 4, 3. 나이스 패.
앞에.
좀만 더 압박해, 압박해. 할 때 압박.
어, 현우야, 실생활 하지 말고.
아우 진짜 씨.
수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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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이씨, 아닙니다. 이거였는데.
현우야, 냅두면 안 되지, 그래. 어? 올렸어, 3대 올렸어. 오.
에이.
야, 점수 또 터지잖아, 또 2점으로.
앞에 재영이, 앞에 재영이.
짤.
쏘리. 2분 2분.
상대방 많이 따라왔다.
5분 돌아, 5분 돌아. 오케이, 오케이, 해봐, 해봐. 오케이.
나이스.
패스하지? 아, 역시 운동하는 치과의사 러닝이 달라.
맞아, 맞아. 아, 뛰어, 수비, 야, 시선을 빨리 뛰어야지. 어?
40초.
한 골 더, 한 골 더, 한 골 더.
패스!
자동 2점이야, 지금?
상대팀 대학생 있는 거예요.
그 강원도 무슨 학사 모임이란.
대학원님들이구나.
아니, 그러니까 강원도 출신 대학생들 뭐 오비 이런 사람들이 시합이 안 잡혀가지고.
아, 이런.
그냥 공짜 게임을 잘 치는 거야.
3점 파울?
오.
에이스가 다쳤다.
뭐야, 발목 접질린 거야?
에이스 다치면 안 돼. 에이스 다치면 안 돼. 재미없어.
아이, 뭐야.
나 손 넘어갈 뻔했어.